은행에서 돈을 잘못 부친 뒤 돌려받으려면 여간 번거로운 게 아닌데요. 이런 송금 착오가 하루 평균 이천 건을 넘고 그 금액으로만 이백억 원에 육박한다고 합니다. 금액의 단위를 착각하는 게 송금 착오의 가장 큰 원인으로 꼽혔는데 김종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내 열여덟 개 시중은행이 이 년 팔 개월간 송금을 잘못해 취소한 사례는 백사십오만 사천여 건이고 금액으론 무려 십삼조 오천억 원을 넘었습니다. 송금 실수의 가장 큰 원인은 금액 단위를 착각하기 때문입니다. 새정치민주연합 민병두 의원에 따르면 송금 실수가 가장 많은 곳은 우리은행이었으며 농협조합과 신한, 국민은행이 뒤를 이었습니다. 문제는 잘못 송금한 돈을 되찾기가 쉽지 않다는 것. 은행 직원이 잘못 송금하면 바로 취소할 수 있지만 고객이 실수하면 은행과 금융결제원에 반환을 요청해야 합니다. 휴면 계좌나 압류 계좌로 송금하면 돌려받기가 더 어렵고 수취인이 반환을 거부하면 소송을 거쳐야 합니다.
아이티 기술 발달로 인해서 쉬운 인터넷 모바일 등을 통해서 고객이 거래를 하는데 재확인 과정이 생략되다 보니까 착오송금이 매년 늘어나고 있는 실정입니다. 착오송금이 발생한 경우 반환을 신속하게 받을 수 있는 절차를 구비해야 한다고 봅니다.
민 의원은 최소 사흘이 걸리는 착오송금 반환 절차를 이틀 이내로 앞당기고 장기적으로는 실시간으로 가능하도록 해야 할 뿐 아니라 송금 시 수취인 정보에 예금주 이름을 추가로 넣도록 하는 등 송금 거래의 확인 절차를 강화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Yonhapnews TV 김종성입니다.